본업에 충실한 분들이 국힘에 주로 모여 있고요.
음.
음.
그와 동시에 자, 자 생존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해하는 나에 맞는 음. 바른 삶을 살아야 돼.
어.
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또 모여 있는 게 진보정당, 민주당 포함해서
네.
음.
이쪽이에요.
음.
그 이제 모임들도 보면 주로 국힘당의 기반이 되고 있는 커뮤니티가 주식 종토방, 뭐 부동산, 재테크
음. 어. 어, 맞아.
네.
이런 데들이 주로 예, 예 그래요.
어, 진짜 그렇더라고요. 예.
그다음에 뭐 무슨 인문학 뭐 공부 모임 이런 거 골치 아픈 거 돈도 안 되는 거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.
네.
어.
이쪽은 민주당이 세요.
어.
음.
난 사회학적으로 또는 생물학적으로 보면 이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명태균 씨가 서, 서식할 수 있는 땅은 이 보수정당 쪽이에요.
어.
그런 스타일로.
아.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는 바닷물도 퍼먹는 장면을 우리가 봤잖아요.
<laughs> 일곱 번, 일곱 번, 일곱 번
바다
<laughs> 봤잖아.
드셨어.
하, 물고기들 똥물이야 그거.
<laughs> 서울대 나오셨다며.